네, 안녕하십니까. 군산해경 홍보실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맛집 토크쇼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맛집 토크쇼, 군산해경 맛집 토크쇼 제14화, 오늘은 군산해경에서 근무하는 청년 인턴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경비구조과 청년 인턴 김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양안전과 청년 인턴 심영주입니다.
오늘 이곳은 경원 아나고이고요. 가을철이 돌아오고 뜨끈한 국물이 또 생각나고 또 여름을 지나면서 지친 기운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보양식이 생각나는데, 오늘 이 장어탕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보실까요? 장어탕, 새우, 장대, 병어, 그 다음에 갖은 반찬이 있습니다. 어떤
집행하고 있는 교육이나 훈련 같은 보조로 일하고 있습니다.
심영주 인턴은
저는 조종면허 민원인들 오시면
네.
너무 떨려요.
소주 한 잔 드릴까요?
저는 민원인들 오시면 응대해드리고 PC 시험 감독 보조를 맡고 있습니다.
해양경찰의 인턴으로 오셨는데 이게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해양경찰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해양경찰 관련 카페에서 글을 보게 되어서
예. 아니 저희가 보도자료도 냈었거든요. 보셨어요?
봤습니다.
기사, 기왕이면, 예. 인터넷 기사 보고 알게 됐다.
네.
PC를 열심히 해서.
네.
다 같이 한 거거든요. 해경만 한 게 아니고. 이런 청년 인턴 제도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좋아요.
우리가 사람 말로 뭐 땡보직 뭐 놀면서, 예, 그런 건 아니고, 예.
아니요, 아니요. 네.
평소에 해경 알고 있었어요?
평소에요? 네. 알고는 있었는데 저는 과가 응급구조과여가지고 그쪽으로 구급 특채로 가신 분이 많아서
어떻게 알았어요? 밖에서 봤을 때 하고 실제로 근무하면서 다른 점이 있어요?
저는 해양경찰이라고 해서 현장에서 많이 근무할 줄 알았는데 사무실은 그냥 엉덩이 붙이고 앉아만 있어야 되더라고요.
예. 예.
그게 좀 차이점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
와서 근무해보니까 좀 어때요?
너무 바빠요.
맡은 게 하나씩 있으니까요. 예. 내전은 어떠세요?
저희는 아무래도 민원인들을 직접 상대하다 보니까 약간 좀 힘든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네. 나 좀 이런 게 바뀌어야 된다. 부서별로 뭐.
네. <laughs> 직원 간의 소통?
소통이요?
소통을 좀 더 활발하게 하고 이제 함께 나아간다는 생각으로 <laughs> 네, 재밌게, 일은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함께 재밌게. 또 우리 또 인영 씨는
공감입니다.
결론은 부서에서 너무 말을 안 시키고 소통이 안 된다. 일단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경비구조 과장님하고 해양안전과장님은 많은 대화를 해서 우리 일단은 좀 인턴으로 입사,
엄청 어려운 일이었어요.
아, 그래요. 기억나는 질문 있어요?
본인이 해경청장이 된다면은 어떻게 뭘 바꾸겠냐 어떤 질문도 있었고,
네. 네. 뭐, 그래서 답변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자 경찰관들이 교육원에서 더 체력에 힘을 쓸 수 있도록 체력 수업을 좀 늘려달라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뭐, 면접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합격.
네, 맞습니다.
네.
예.
서류하고 면접.
예. 근무하면서 좀 좋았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
엄청.
예.
<laughs>
그러니까 아까 소통이 부족해서요?
아니요.
늘 좋으니까.
네.
네, 늘 좋아가지고.
예, 늘 좋네요.
네.
아무래도 알바 같은 걸 잠깐 하면은 비슷한 또래와 함께 일을 하는데, 이렇게 인턴을 하면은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직원분들과 같이 일을 하니까 사회생활을 배우고 있다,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알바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죠, 그러면.
네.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
어떤 알바를 하냐에 따라 저는 많이 버는 알바를 했어가지고.
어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전에는 많이 버는 알바를 했는데, 지금은 약간 재능 기부 중이다. 이제 칼퇴는 하고 계세요?
아니, 아니요.
네, 너무 중요해요. 네.
나중에 혹시 해경에 들어오게 되면 칼퇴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그래서 미리미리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 진짜 이게 라떼는 얘기 나오는데, 그거는 시스템 자체가 문제였어요. 옛날에는 이제, 옛날에 보면 그 소주 한 병 시켜드려요?
음, 범죄는 아니었고
예.
말해도 돼요?
말할 수 없어요.
아.